멍멍이가 하는 유튜브, 황댕이 유튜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그러면 여러분들 뿅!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황황황 황둥이 안녕. 호호. 대답을 하라고. 대답을 야, 대답을 하라고.
예, 예.
대답을 하라고!
아,
자, 호응을 해. 호! 씨, 안 해. 야, 왜 안 하냐? 야, 너 나 왜 안 해? 하라고. 호!
와,
너 왜 안 하냐고! 하라고, 이 새끼. 호! 하세요.
오,
그리고 레몬.
예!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으로 바로 럭키블럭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요 여러분들 진짜 lucky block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lucky block 보시면요 진짜 블럭이고요. 그 블럭을 부수면 여러분들 이렇게 뿍뿍뿍뿍뿍 하면요 진짜로 그런 럭키한 그런 기분이 나타납니다. 일로와. 야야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야, 와. 오라고 오라고. 됐어.
어지러, 어지러.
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 lucky block 해볼 건데요. 혹시 우리 레몬님은 어떤 색깔로 할 겁니까?
예!
어떤 색깔로 할 거냐고.
예!
어떤 색깔로 할 거냐고.
예!
이거 빨간색? 오케이. 자, 그럼 다니님은 어떤 색깔로 할 겁니까?
예, 예.
어떤 색깔?
이색이요.
아, 오케이. 그럼 나는 이 파란색 할게요. 자, 한번 다니님 들어오세요. 다니님. 저기로, 예, 저거 그 파란색을 넣으면지. 파란색, 아니, 그니까 그 파란색이 아니라 그거, 저 초록색, 그거. 초록색 넣으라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그러면, 자, 제가 한번 숫자를 셀 테니까 잘 합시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3, 2, 1, 고! 나 뭐 나올까? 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마! 뭐 이거, 이것도 뭐, 이것도, 아파! 아프다고! 아파! 아파! 아! 자, 버튼, 이제 버튼. 자, 오케이.
아, 바람이다 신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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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아하반야 바람일다 신경.
아! 하지!
유노마가.
안 돼!
아, 이거 difficulty 0점 해줘요.
안 돼! 그런 건 필요 없습니다. 안 할 거예요. 죄송하지만. 에헤.
저희 안 그러. 계속 뒤져요.
계속 뒤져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는 자신의 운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어요? 아파. 아프다고. 아프다고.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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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물 뺐다, 물 뺐다. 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한번 해봅시다. 자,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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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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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 손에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자, 오케이. 이거 깨고, 오케이, 이거 깨고, 오케이.
뭐야?
자, 이렇게 해놓고, 오케이, 오케이.
아하반야 바람일다.
블록이다, 블록, 블록, 블록. 오케이, 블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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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록 깨고, 오, 오케이, 오케이.
아하반야 바람일다 신경. 두노바 두.
웅동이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람일다 신경.
호! 지금 레몬이 어디 있습니까?
어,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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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님들 날고 있어요.
지금 나 이거 몇 프로야? 자, 기다려봐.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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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뭐야, 이거 V야? C? 아닌데? 뭐야, 이거 안 돼? 자, 하나고.
어,
됐어. 됐어.
Difficult.
됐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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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헤헤헤, 됐어.
아, 둥이 형, 게임 난이도 안 바꿔주면 잘 안 할 거임.
잠시만요. 나 지금 어딘가 갇혔는데, 어딘가 갇혔는데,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이 개! 어떤 새끼야! 아!
금.
<laughs>
지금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아, 여기구나. 오케이. 자, 지금 제가 1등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1등이에요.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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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등이라고 지금.
이분이
아니, 좀! 아!
그거는 여러분들의 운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운은 여러분들이 따르셔야지. 여러분들의 운은 여러분들이 따르셔야지.
이거 <laughs> 주작이네요, 주작.
여러분들의 운은 자, 이렇게 하고.
아, 이거 주작했네. 아니, 어떤 미르스틴 놈이 실명 걸었냐?
자, 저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금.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아니고요.
100% 황둥이다, 일단.
공중에 떴다. 아, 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여기서 이깁니다, 알아요? 내가 여기 이긴다고.
아, 미르스틴!
자, 이거 몇 프로입니까? 이거 몇 프로인지 볼 수가 없네, 이거 진짜. 기다려봐.
똥 꿇어요.
아, 금방에 끝나네. 오케이.
저 OP 좀 줘. OP 좀요!
안 돼요. 오피나 안 돼요. 죄송하지만 오피나 아닙니다. 네.
아이, difficulty 한 번만 쳐주라고!
<clears throat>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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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네들을 위해서 difficulty를 쳐주지. 자, peaceful하고.
어,
자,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일단은 저는 잘 가고 있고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이거 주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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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작. 야, 다니라 이거 주작 인정? 아, 때리지 마! 양심 없네, 진짜. 내가 할게.
<laughs>
양심 더럽게 없어, 진짜.
이거 럭키블럭 까만, 아!
오, 나무잖아. 아야.
거의 시바노급.
오, 깜짝이야. 나무 잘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 이런 것도 있었네. 나 몰랐는데. 오.
아싸.
아, 괜찮아요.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무슨 호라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저 개극혐이다.
자, 이렇게 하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자, 근데 길이
막판 PVP 각인가요?
없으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길이 없으면요, 여러분들 그걸 하시면 돼요. 그거 뭐지? 저거, 그거 옆에 그 건물이 지나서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부수신 맙시다. 그러니까 방해는 하지 맙시다. 방해는.
아, 배 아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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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표지판 쇼바.
살려주세요.
안 돼요.
저 갇혔어요.
레만님, 거기 가만히 있지. 아, 잠시만. 아, 레만님 뭐 하는 거예요, 지금?
개꿀.
집이다. 아, 잠시만, 그 집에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아! 아!
아니, 둥이님 뭐 하는 거예요?
저 가만 잘하고 있는데요? 럭키블럭, 럭키블럭, 럭키블럭. 잠시만요.
야! <laughs>
야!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아!
후레기네, 후레기.
저기, 레만이 이거 뭐예요?
야, 님. 나 킬 좀 줘줘요. <laughs> 킬! 아니, 황둥이 킬 쳐주라고.
왜?
아니, 좀. 아니, OP를 주던가, 내가 스스로 기치게.
해.
반칙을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 야, 이 개새끼야!
아!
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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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아!
야, 이거 여기 뭐야, 이거.
에.
이거 다리 뭐야. 아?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어! 어!
이렇게 다.
너, 야, 근데 너 노란색이잖아. 어!
곡괭이라도 주면 안 돼, 곡괭이라도.
기다려보세요.
너
지금 내가 하고 있잖아요. 지금 기다려봐요. 그리고 이건 곡괭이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곡괭이가 없어요. 기다리세요!
있어요.
없어요. 하고, 들어가봐.
어,
둥이 형 어디 있음?
하고, 나 지금 저기, 세 번째 칸. 니네들 어디냐? 제발요.
마지막 칸. 아.
뭐라고요? 장난하세요?
마지막 칸이요.
장난하세요? 지금 장난하냐고요? 지금 님은 지금 장난하세요? 장난하시냐고요? 장난하시냐고요? 장난은 지금, 아! 하고, 죄송. 하고, 오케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상한 거. 이렇게 하고, 자, 이거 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돼.
안녕하세요. 다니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기서 잘 있으세요. 다니님, 제가 OP 드렸잖아요. 그 킬 치시면 돼요. 다니님, 왜 그래요?
둥이 형, 둥이 형.
왜?
형, 뒤에 lucky block 하나 안 깠어.
저기 님은 다 깠어요? 알겠어요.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쪽으로 하고, 그쪽으로 하고, 그쪽으로 하고, 이쪽으로 하고, 저쪽으로 하고, 오케이. 자, 일단 블루팀이 승리했네요. 자, 우리 다닐님은, 우리 다닐님 어디 있습니까? 우리 다닐님 그쪽으로 딱 한번 캐고, 막, 그거 다 캔 다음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다닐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다닐님? 이리 오세요.
여행을 떠나요.
와라.
형, 꼴찌 노래 부르기?
우리 꼴찌 노래 부르기.
<laughs>
<laughs> 그래, 이겼어, 형이. <laughs>
응, 헛소리에.
됐어.
형,
형이 두 번째 이겼어. 일로 오라고.
가고 있어요.
일로 오라고.
여기야, 나도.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
이리 오라고. 옆에 있으라고.
가고 있어요.
옆에 있으라고.
뭐야? 뭐야? 나 먹으면 이동돼요?
아! 안 돼!
네, 일로 오세요, 여러분들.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포켓 에디션으로 바로 마인크래프트 럭키블럭 챌린지, 진짜 실제로 그 lucky block을 까서 하는 그 lucky block challenge를 해봤는데요. 자, 오늘 했던 멤버 바로 다니님이랑 저랑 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레마님 오세요, 빨리 와. 올 거면 미움받지 말고 일로 와. 너 미움받기 싫지? 인정이 안 해. 너 미움받기 싫지? 미움받기 싫지? 그래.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은요, 다니님이랑 레마님이랑 함께해서 바로 럭키블럭 챌린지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